저하고 친한 사람이라면 데리고 와야죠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오늘 최면 받으러 오셨는데 어떤 것 때문에 최면 받으러 오셨죠?
인간관계에서의 문제점하고 저희 여자친구, 어머님 등등에서 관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고민 때문에 왔습니다.
아, 여성분들하고 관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는 느낌 때문에 이거를 좀 원인을 좀 알고 싶고 해결이 가능하다면 해결하고 싶어서 왔다라는 거군요.
예, 예, 예.
네, 오늘 이 원인을 좀 찾으셨나요?
예, 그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건데, 두려움의 원인이 저희 기억 속에 그 두려움의 원인이 어떤 형상화된 게 있다면 무엇인가 했는데 잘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.
아, 네, 다행입니다. 그러면 오늘 그 찾아낸 내용이 좀 스스로 납득이 되는 내용인가요?
아, 당연히 납득되고 <laughs> 그럴 수뿐이 없겠구나 하고 이제 자신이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그렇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최면 받은 만족도를 100점 만점으로 따지면은 뭐, 몇, 아, <laughs> 아,
99점입니다. <laughs> 이제 끝에 가서 제가 이제 집중력이 떨어져 갖고, 어,
아, 네네. 아, 그거는 어쩔 수 없죠.
예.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최면으로 되게 생각보다 많은 걸 알아내셨어요. 그쵸?
네.
네, 오늘 얻은 것 중에 가장 자신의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까 뭐 힌트처럼 1, 2, 3하고 멈추는 거,
아, 그 1, 2, 3하고 멈춘다라는 것도 저도 아까 들어봤지만 제 3자 입장으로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게 어떤 건가요?
그냥 제 상식으로 생각하면 뭘 해야 돼서 돼야 된다는 어떤 갈망이나 집착 같은 거를 하다가 이제 멈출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자기 나름대로의 뭐 암시? 뭐 그 정도 생각하면.
아, 그렇군요. 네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최면 받으셨는데 이거 주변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것 같나요?
네, 뭐 저하고 친한 사람이라면 데리고 와야죠.
아, <laughs> 아, 네네.
뭐, 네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후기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이 최면의 효과가 앞으로 계속 영향 잘 미쳐가지고 원하시는 그 삶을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.